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홍관장의 홍성우 관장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어, 내 골반이 유연한지 아니면 유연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어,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준을 좀 만들어 드리고요. 그로써 또 내 골반이 유연하다면은 공격수 앞쪽 각을 내는 공격을 한번 시범을 보이면서 연습 방법 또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골반이 유연한 상태인지 아니면 유연하지 않은 상태인지를 먼저 판단을 하시고 동작을 따라해 보셨는데 어, 골반이 아프시다 하시면은 골반이 유연하지 않은 것이고요. 어, 할만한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골반이 그래도 유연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준비물은 타격기와 공입니다. 설치를 어떻게 하냐면 공격수 앞쪽을 빼기 위해서 어, 타격기를 제 머리 정도 이렇게 공을, 공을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이렇게. 자, 첫 번째로 유연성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제가 한번 각을 좀 빼볼 거예요. 각 잘 보이시죠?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설치할 때 여기서 한 일 미터 정도에 설치하는 게 좋아요. 일 미터 정도의 공을 올려놓고, 그리고 어, 지지할 수 있는 어, 지지대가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거를 발등차기 형태로 해서 깊은 각을 내려고 하면 깊은 각이 안 나옵니다. 보세요. 어, 이렇게 깊은 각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발등차기 식으로 해서 안쪽 각을 빼는 게 아닌가요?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어, 가능은 한데 가능하게 되려면 비껴 맞아야 됩니다. 한번 더 볼까요? 자, 요렇게 발등차기 형태로 안쪽 각을 내려면은 공을 살짝 비껴 맞으면은 어, 안쪽 각이 나옵니다. 아, 방금 보셨듯이 발등차기 형태로도 깊은 각이 나오죠. 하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타격할 수는 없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 이 상태에서 발등은 바깥쪽으로 들어오지만 넘어차기 같이, 스탠딩 넘어차기 같이 그냥 다리가 바로 들려야 됩니다. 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발등차기는 이렇게 뒤에서 오면서 비껴 맞춰서 가는 각이고, 지금 제가 보여드릴 것은 골반을 사용해서 정타로 치는 연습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요 동작이 이제 골반이 좀 아픈 동작이 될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동작이 이제 골반이 좀 아픈 동작일 건데, 어, 치기에는 굉장히 또 좀 정확하고 상체도 고정이 되면서 괜찮은 것 같죠? 헌데 이 자세를 하게 되면은 골반이 많이 상합니다. 어떤 자세냐면은 쉽게 설명드리면은 여기서 그대로 허리에 꼬임을 받지 않고 발등차기 형태가 아닌 그대로 내 앞에 있는 물체를 그냥 넘기는, 그냥 바로 드는 형태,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 어우, 보기만 해도 골반이 어, 유연하지 않으면은 그냥 아작나겠죠. 이런 형태는 이제, 어, 최강부 선수들이 많이 쓰는 형태인데 골반이 유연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제 영상을 보고선 이러한 물체를 잡고 한번 그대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아, 골반 아프다 라고 하신 분들은 절대 이런 식으로 공격수 앞쪽을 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 분들은 아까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것처럼 발등차기 형태에서 높은 타점에서 공을 비껴 맞는 식으로 가시면 좋아요. 항상 부상 없는 자세가 좋은 자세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자세도 정석적인 자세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여드린 동작들을 가지고도 본인이 연습을 했을 때 골반이 아픈지, 어? 안 아픈데 할만한데? 어? 각이 좀 나오네? 이런 식으로 스스로 판단을 하셔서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싶으신 분들은 빨리 다른 쪽으로 좀 연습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다른 쪽이면 뭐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자 보세요. 볼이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공격수 앞쪽 각을 너무 내고 싶어. 근데 야, 씨, 스탠딩으로 하자니 키가 작은 걸 어떡해. 지금 홍관장은 이 정도인데요. 뭐 한 키 백팔십이 넘는 우리 친구들, 뭐 선수들은 타점이 한, 아, 여기서 놀 거야. 여기서. 여기서 놓으면은 제가 지금 쳤던 것보다 당연히 각도 깊게 낼 수 있고 안정성도 있겠죠. 제가 이거 한번 쳐볼까요? 한번 쳐볼까요? 궁금하네. 자, 와, 이거 올라가나 내가?
아우! 성공을 했어요. 그죠? 성공을 했어. 한 번 더. 이렇게 골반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골반이 유연하고 타점이 높으신 분도 이렇게 차도 되지만 키가 작던지 아니면 유연하지 않다면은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가 있을까요? 딱 떠오르는 게 뭐 있을까? 아, 넘어차기. 넘어차기. 자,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넘어차기가 너무 편해. 공이 딱 뜨면은 여기서 딱 보고 넘어차기로 이렇게 차면 돼요. 어, 아주 좋은 각이 나왔죠. 한 번 더. 자, 공이 떴다. 그럼 넘어차기 여기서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키가 작으신 분들은 저처럼 넘어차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내 골반이 유연한지 안 유연한지 또는 어떤 형태로 내가 공격수 앞쪽 각을 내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과 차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고, 또 굳이 스탠딩 말고도 넘어차기라는 공격이 있다, 굉장히 좋은 공격이다 라고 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앞으로 이제 나아갈 기술의 향상을 위해서 내 몸 상태를 알고, 아, 나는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먼저 판단하고 올바른 길로 연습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부상 없이 우리 족구인들 실력 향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넘어차기 B각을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렇게 끝!